안녕하십니까. 아, 진실과 아, 팩트 소식을 논리정연하게 뉴스 기사 소식을 전해드리는 자유파 태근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아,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오늘도 아, 정말 이 영상이 널리, 아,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아, 저희 같은 청년에게 힘을 주시어 아, 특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바로 좀 시작하도록 하겠는데요. 네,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어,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현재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현재 단식 투쟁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식은 지금도 이어가고 있죠. 몸은 극대로 쇠약해졌고 의료진이 중단을 권고할 정도이지만 장동혁 대표는 단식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단식은 태근티비 가족분들, 이 정치권에서 쉽게 꺼낼 수 있는 카드가 아닙니다. 단식은요, 자신의 몸을 소모하고 체력을 잃고 의지를 소모하면서 국민을 향해 마지막 신호를 던지는 방식입니다. 특히 장동혁 대표가 상대하는 대상은 단순한 정쟁 상대가 아니라 이재명 정부에서 제기되는 여러 부정부패 의혹을 바로잡기 위한 싸움이었고 거대 여당을 상대로 최소한의 균형과 공정을 되찾기 위한 투쟁이었습니다. 결국 지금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죠. 윤석열 전 대통령의 사형구형, 한동훈 전 대표의 제명, 공천헌금 의혹, 통일교 게이트, 이혜훈 후보자 청문회 논란까지 이어지는 상황 속에서 특검은 이미 정국의 중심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장동혁 대표의 단식은 단순히 얻어맞는 것에서 벗어나겠다라는 신호였고 보수도 결국 공정과 부패 문제에서 싸울 수 있다라는 선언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하나 재밌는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요. 어, 우리 이 기사, 네, 어떻게 보면은 이 자료를 살펴보기 앞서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한번 어, 어떠한 내용인지 이해를 돕고자 한번 자료를 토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보시면 리얼미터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네, 요 기사 뭐라고 나와있죠? 장동혁 대표 단신톤 통했나? 지지율은 넉 달 만에 오차범위 내로 좁혀졌다라는 아, 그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어, 물론 여론조사 리얼미터는 약간은 어, 좌파 성향의 기사 어, 성향이 좀 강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사십이 점 오 퍼센트, 국민의힘은 거의 매, 어떻게 보면은 조사 결과에 따라 매주 이십 퍼센트대였던 이 오차 범위가 삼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민주당이 실로 지난주 대비 오 퍼센트나 떨어진 것이죠. 지난주 사십칠 퍼센트였거든요. 네. 국민의힘이 삼 퍼센트가 상승을 하고요. 양당의 격차는 십사 퍼센트 포인트 차에서 결국 오 퍼센트로 좁혀졌고 사 개월 만에 다시 오차 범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결과만 보면 민주당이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에서 중요한 건 현재의 수치보다 흐름의 방향입니다. 민심이 어느 쪽으로 기울고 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특히 단식과 특검, 제명 정국이 겹치면서 보수 지지층은 내부 싸움에서 빠져나와 외부 공세에 대응하는 흐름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보수의 결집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정치권은 이를 생존과 결집의 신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당 내부에서도요, 지금은 싸울 때다, 싸울 때다 라는 그러한 인식이 강해졌고 단식은 그 인식을 더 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보수 지지층은 계속 얻어맞기만 해서는 안 된다, 그러한 감정이 있었고 이번 단식은 그 감정에 불을 붙이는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결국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이번 지지율 변화는 보수가 다시 싸울 준비가 됐다라는 신호로 보입니다. 그동안 윤석열 전 대통령과 보수 인사들이 계속 공격받는 상황에서 우리 보수 지지층은 정말 피로감과 무력감이 컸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장동혁 대표의 단식이라는 방식은 계산보다는 결단이 먼저 드러나는 방식이고 그 결단이 보수 내부의 상징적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내부 싸움보다 외부 싸움을 선택하는 순간 지지층은 움직입니다. 이와 더불어 하나 더 있죠. 이재명. 요 기사가 이제 천지일보에서 나왔는데요. 국민 과반은 이재명 대통령도 의혹이 있으면 특검 수사 대상에 포함되어야 한다. 네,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 의혹이 있으면 포함을 해야 된다. 오십 점 칠 퍼센트. 정치적 압박으로 대통령 포함은 부적절하다. 이십팔 퍼센트. 대통령은 제외하고 수사해야 한다. 십이 퍼센트. 사안별로 판단해야 한다. 오 퍼센트. 의혹이 있으면 포함을 해야 된다가 무려 과반 이상입니다. 정치권은 특검을 정치 보복이나 야당 탄압 프레임으로 설명을 하려고 하지만 국민은 그렇게 바라보지 않습니다. 국민은 특검을 검증 자-, 장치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의혹이 있다면 수사해야 함-, 해야 합니다. 누구도 예외일 수 없죠. 이 기준이 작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대별로 이공삼공 그리고 칠십 세대 이상에서 포함 의견이 과반이었고 중도층에서도 포함 의견이 더 높게 나왔습니다. 이건 매우 중요한 지점이죠.
지금 국민은 보복이 아니라 검증을 요구하고 있다고 봅니다. 대통령을 포함 여부는 결국 공정을 시험하는 문제이고 그 공정 기준은 진영 논리가 아니라 국민의 기준에서 판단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중도층이 포함 의견을 낸 것도 매우 실용적인 판단입니다. 중도층은 정치 팬덤이 아니라 현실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기 때문이죠. 결국 어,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이 장동혁 대표의 단식, 이 단식은 보수 내부의 결집을 만들어가고 있는 어, 상황이라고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검은 국민의 공정 요구를 드러냈습니다. 중도층은 판단을 유보하고 정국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정치권의 프레임보다 국민의 판단 기준이 앞서가는 국면입니다. 총선은 진영 대결이 아니라 책임과 공정의 대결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특히 이공삼공 세대의 중도층은 기준과 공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대입니다. 결국 이번 총선에서 누가 더 때렸냐라기보다 누가 더 떳떳한가 중요한 기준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어, 결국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이번 총선은 팬덤의 싸움이 아니라 기준의 싸움이라고 봅니다. 단식은 보수의 진정성과 결단을 보여준 순간이었고, 특검은 국민의 균형 감각을 보여준 장치였습니다. 중도층은 이미 기준을 꺼내들었죠. 그 기준은 보복이냐가 아니라 검증이냐입니다. 그리고 검증은 예외 없이 적용될 때만 의미가 있습니다. 저는 이번 국면이 총선에서 크나큰 변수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총선에서 국민은 기준과 책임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어, 정리하자면 결국 장동혁 대표의 단식은 보수의 결집을 만들었고, 특검 대상 논쟁에서 공정 기준이 확인됐으며 중도층은 판단을 유보하며 정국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국민은 정치보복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검증을 원합니다. 그리고 검증은 예외 없는 기준을 적용할 때만 의미가 있습니다. 총선은 결국 국민이 내리는 평가입니다. 그 평가, 기준은 이미 제시되었습니다. 누가 더 책임있고 누가 더 공정하며 누가 국민 앞에 떠, 더 떳떳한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